시편 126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9면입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의 말씀 한번 작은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좀 거리가 있으셔서 잘 안 보이죠? 예. 예. 정답이 벌써 나왔어요. 이렇게 빠르게. 예, 예상치 못했는데, 예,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상치도 못하게 빠른 정답이 나왔는데, 예, 망원경 맞아요. 이렇게 쓰는 거 맞죠? 예, 망원경. 망원경은 보통 어디에다 씁니까? 예, 맞아요. 멀리 있는 것을 보려고 이제 쓰는 거죠. 근데 이 정도 망원경이면 저 뒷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박경인 권사님 정도를 본 데는 적합하겠지만, 만약에 이 망원경을 아주 아주 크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직경이 정말 막 몇십 미터짜리 망원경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하늘을 넘어서 저 우주에 있는 별들까지, 우리가 100번 죽었다 살아나도 도달하지 못할 만큼 멀리 있는 별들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고해상도의 아주 멀리 있는 것도 볼 수 있는 그런 망원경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망원경이 참 재밌어요. 이 망원경이 보면 이 렌즈를 통해서 빛을 흡수해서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망원경을 크게 만들면 정말로 저 멀리 우주에 있는 별들까지도 볼 수 있는데, 재밌는 게 이 렌즈 안에 들어오지 않는 것은 아예 볼 수가 없어요. 그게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영화 보면 어때요? 영화 보면 이렇게 망원경 보는 장면을 연출할 때 그 보이는 장면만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고 나머지 다 검은색으로 처리가 되죠? 예, 그게 망원경의 특징이에요. 보이는 것만 보이고 안 보이는 거는 안 보이는. 사실 굉장히 당연한 것 같지만 그게 망원경의 굉장히 특징인데, 그런데 사실 이거는 망원경만의 특징은 아니에요. 우리가 보는 것 자체가 원래 그래요. 우리가 당연히 보는 것만 보이고 안 보이는 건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그걸 의식을 못해요. 왜냐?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든 것을 보고 조금만 돌리면, 조금만 머리를 돌리고 고개를 돌리면 다 볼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항상 다 보면서 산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 눈도 망원경하고 다르지가 않고, 그래서 우리도 보는 것만 볼 수 있고 안 보는 거는 볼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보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어디에 시선을 향하고 있고 무엇을 보려고 하는지, 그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왜냐? 이 시선에, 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은 우리가 아예 안 보고, 아예 안 보이면 어때요? 점점 마음에서 당연히 멀어지겠죠. 그래서 지난주 수요 예배에서도 보는 것, 시선이 닿는 곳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만큼 어디를 보느냐, 무엇을 보려고 하냐, 어떻게 보려고 하냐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보는 것이 그렇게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많이 달라지고, 그게 극적으로 나타난 것은 정말 역사입니다. 역사에서만큼 그게 잘 나타난 게 없어요. 왜냐? 역사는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어떠한 역사가도, 아무리 뛰어난 역사가도, 아니 심지어 그냥 슈퍼컴퓨터를 데리고 오든 요즘 유행하는 챗GPT를 데리고 오든 어떠한 무엇도 그 모든 일어난 일들을 다 다루는 역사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만큼 자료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역사가들은 항상 보려는 것만 딱딱 집어서 중요한 것만 집어서 보죠. 그만큼 이제 역사가가 무엇을 보려느냐에 따라서 역사가 달라질 수 있는, 물론 역사적인 사건 자체는 달라지지는 않지만 재구성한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역사는 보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역사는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누가 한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하는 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그 멋있는 말이 있죠. 근데 성경에서도 이 역사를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게 여겨요. 왜냐? 성경에서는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 그렇게 체험한 하나님, 사건 가운데서 나타난 하나님, 그래서 역사를 통해서 시간 가운데 만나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그거를 너무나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서는 성경이 어떻게 역사를 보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말씀인데, 이 시편 말씀의 배경을 알려면 1절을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쉽게 알 수 있어요. 1절에서 뭐라고 나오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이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로 끌려갔던 때가 언제였죠? 바벨론 시대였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었는데 포로에서 돌려보내실 때라고 했으니까 이 포로기가 끝난 이후가 이 배경이겠죠. 그러니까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땅에서 같이 모여서 그 옛날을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쓴 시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이 진행이 되는데, 그런 배경에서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역사적인 아픔 같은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방금 전에 읽은 1절의 포로라는 말에서 아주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타난 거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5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5절을 보면 눈물을 흘리며, 눈물을 언제 흘려요? 기쁠 때도 흘리지만 보통 슬프고 힘들 때 정말로 참을 수 없는 만큼 아픔이 있을 때 우리가 흘리죠. 또 6절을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6절을 보면 울며 씨를 뿌리라 라고 나오죠. 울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는 원래 어떤 역사였냐? 눈물을 흘리는 역사, 우는 역사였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포로로 끌려가는 역사, 포로로 끌려간 계기가 뭐예요? 전쟁에서 지고 침략을 당했던 역사. 근데 정말로 이스라엘은 많은 침략을 당하고 힘들었어요. 일단은 이스라엘 자체가 그렇게 강한 국가가 아니에요. 왜냐? 이스라엘 땅은 대부분이 산지예요. 우리나라도 국토가 정말로 산지가 많죠? 그래서 이제 쓸모있는 땅이 굉장히 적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스라엘도 비슷해요. 예루살렘도 보면 진짜 산지가 많고 또 심지어 산지도 많은데 비도 적게 와요. 비가, 정확히 말하면 비가 적게 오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뭐가 자주 나와요? 광야. 광야가 괜히 많이 나온 게 아니에요. 그 동네에는 정말로 비가 적게 오는 곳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산지가 많고 비가 적게 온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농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옛날에 이 시대에 농사가 안 되면 다 안 돼요. 농사가 안 되니까 식량이 부족하고 식량이 부족하니까 인구가 적을 수밖에 없고, 인구가 부족하면 당연히 군사력도 약할 수밖에 없고, 이 시대에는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사력이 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맨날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밑에 있는 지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예, 지도를 보면 우리의 친애하는 이스라엘은 어디겠어요? 저 가운데쯤에 있는 유다, 동그라미 쳐있죠. 유다, 거기 보면 예루살렘이라고 써져 있죠. 거기가 이제 우리 그 성경에서 주요 무대가 되는 이스라엘인데, 그 이스라엘의 양옆으로 뭐가 있어요? 왼쪽에는 애굽, 예, 바벨론, 이쪽에는 바벨론, 이쪽에는 애굽. 예. 이 양대 강대국이 맨날 있는 거예요. 그 우리가 4대 문명 할 때 항상 나온 게 메소포타미아 문명하고 이집트 문명인데 걔네 둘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에서 제일 강했던 국가 둘이 있는 거예요. 예, 그 냉전 시대로 치면 미국하고 소련이 양옆에 있는 그런 구도예요. 바벨론 제국은 실제로 끌려갔던, 그리고 이집트는 노예 생활했던 그런 강한, 강한 국가들이었는데, 그래서 이집트가 강해져서 그러면 심심하면 이렇게 이쪽으로 영토 확장하려고 동쪽으로 나오다 보면 당연히 어디를 치겠어요? 이스라엘을 치고. 이제 바벨론이 융성해져서 이쪽 지역에서 강대국이 나타나면 심심한데 영토 확장해볼까? 그러면 어디로 가요? 서쪽으로 가요. 그러면 어디로 옵니까? 예, 이스라엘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이쪽에서 맞았다가 저쪽에서 맞았다가 맨날 얻어맞고 침략당하고 얻어맞고 침략당하고. 그런데 이 양대 강대국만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도 공격했을까요? 주위에 있는 짜잘한 종족들까지 다 공격해요. 저기 다메섹이라고 하는 데는 아람이라는 족속이 있었어요. 그 아람 쪽에서 막 공격 오고, 저 지중해의 그 해변에는 블레셋이 많았어요. 그래서 블레셋 족속이 엄청 공격해서 맨날 다윗 왕이 싸우잖아요. 그리고 이제 암몬 족속, 모압 족속, 에돔 족속, 맨날 이스라엘이 조금만 약해졌다 하면 침략하고 침략하고 침략해요. 이 무역 루트가 되게 좋은 루트거든요. 여기가 이스라엘이 사실 지역이 굉장히 좋아서 굉장히 좋은 땅이에요. 딱 그 양대 강대국 중간에 있으니까 중개 무역하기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다 차지하고 싶어서 그렇게 많이 공격을 오고 그렇게 많이 침략을 했습니다. 예, 이쯤 하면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가 얼마나 고달프겠어요. 맨날 공격당하고 맨날 침략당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맨날 전쟁에 나가야 되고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고 피폐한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러다가 물론 이제 가끔 가끔 나라가 융성해서 이스라엘이 영토 확장하던 때도 있었어요. 다윗 솔로몬 시대나 여로보암 2세 시대에는 그런 일도 있었지만 이스라엘 역사의 대부분은 침략을 당하면서 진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굉장한 슬픔과 아픔이 연속이 되는 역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어떻게 결말이 나죠? 멸망으로 결말이 나죠. 앗수르한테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또 이제 남유다는 누구한테? 바벨론한테 나라를 빼앗기죠. 근데 나라만 빼앗긴 게 아니에요. 사람까지 빼앗겨서 사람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을 바벨론 땅으로 끌고 간, 그게 이제 오늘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거죠. 그렇게 끌고 갔으니까 얼마나 많은 아픔이 이 시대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픔은 사실 우리도 알죠. 이 나라를 뺏긴 서름, 우리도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도 일제강점기란 것을 경험했었고 그 30여 년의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너무나 많은 식량 수탈 너무나 심했고 사람까지 군대로 징집당하고 또 너무나 많은 악한 일들이 일어났었죠, 그때. 그래서 너무나 많은 슬픔과 눈물이 있었던 시절이고, 또 그것 외에도 굉장히 비슷한 게 우리나라도 이웃 국가한테 굉장히 많은 침략을 받았어요. 어디 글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역사를 이렇게 쭉 보면 전쟁이 한 1000번 정도 있었대요. 역사 가운데. 근데 그 1000번 중에서 대충 500번은 중국에서 공격 오고, 대충 500번은 일본에서 공격 오고, 양쪽에서 샌드위치 당한 거는 되게 비슷해요. 우리가 일본에 이상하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기는 했는데 일본은 강대국인가 맞아요. 특히 일본이 전국시대가 마무리되고 나서 한 10만 명, 한 15만 명 정도의 그 병력이 있었는데, 병력만, 인구가 아니고 병력, 군대만 한 10만에서 15만 정도 있었는데, 그 정도 군대면 제가 이제 역사학과 교수님한테 직접 들었던 이야기인데 당시 동아시아의 어떤 나라도 그 병력을 막을 수가 없었대요. 단지 우리가 운이 없어서 일본 바로 옆에 있어서 우리가 맨 먼저 공격을 당한 것 뿐이었지, 그 병력으로 똑같이 명나라를 공격해도 명나라도 휘청했을 거래요. 똑같이 비슷하게. 아니면 북방 족속들을 공격했어도 걔네도 비슷한 결과를 냈을 거래요. 다만 우리가 운이 없어서 일본 바로 옆에 제일 가까이 있었던 이유 때문에 그렇게 임진왜란을 겪고 정유재란을 겪으면서 수많은 피를 많이 흘렸었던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에서 일어났던 이 아픔을 너무나 사실 잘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하고 좀 비슷한 나라가 또 있어요. 비슷한 경험. 우리처럼 식민 지배를 당했었고, 우리처럼 일본의 식민 지배를 당하고, 또 식민 지배가 끝난 다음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었죠? 독재가 굉장히 긴 시절이 있었죠? 근데 그 나라도 굉장히 오랫동안 독재를 경험했어요. 그 나라는 어디냐? 인도네시아예요. 인도네시아가 우리나라하고 조금 디테일은 달라요. 우리나라는 36년간 일제의 강점을 당했지만 인도네시아는 2년밖에 안 당했어요. 2차 대전 거의 이제 중후반에 그때 이제 일제 그 식민 지배를 당했었는데, 그 대신에 인도네시아는 훨씬 더 긴 식민 지배를 당했어요. 어디에 당했냐? 네덜란드.
네덜란드, 사실 우리는 작은 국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동인도 회사라는 거를 네덜란드에 차려서 말만 회사지 뭐 군대도 있고 막 다스리는 사람도 있어서 실질적으로 거의 국가처럼 이제 운영을 했었던, 그래서 인도네시아 지역을 전역을 다 지배하고 관리하던 국가가 네덜란드였어요. 그 시기가 어느 정도 됐냐? 350년 정도나 된다고 해요. 너무나 오랜, 아니 그렇게 오랫동안 지배를 당했으니까 그 민족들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아니 그때 네덜란드 사람들이 뭐 그렇게 친절하게 막 인권 챙겨주고 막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니요, 전혀 안 그랬어요. 그때는 제국주의 시절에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식민지 수탈을 했었고 그 수탈은 굉장히 강한 수준으로, 그래서 당연히 인도네시아에 있었던 사람들은 네덜란드에 대한 강한 적개심을 가졌었고 그랬었던 시절이 350년이나 됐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굉장한 많은 아픔을 가졌었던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네덜란드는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을까요? 기독교 국가죠. 네덜란드도 기독교 국가였는데, 그러면 네덜란드가 인도네시아를 식민 지배를 했었으면 네덜란드의 기독교가 전파됐을 법도 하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에는 그렇게 복음 전파에는 크게 신경을 안 썼어요. 그래서 이제 자료들을 봐도 막 복음 전파나 제대로 교회를 세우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갖지 않고 식민 지배에 훨씬 더 많이 집중을 했었다고 해요. 근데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그분들이 정말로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파에 힘을 썼다면, 그랬다면 그 인도네시아가 지금 이슬람 국가가 돼 있을 리가 없죠. 350년간이나 기독교의 영향을 제대로 받았다면 왜 이슬람으로 넘어가요? 그럴 이유가 없죠. 하지만 제대로 복음을 전하거나 그들을 인간으로 제대로 대우해주고 그들의 삶과 그런 복지 같은 거를 신경 써줬으면 당연히 그들이 기독교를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였을 텐데 그러지 않았을 테니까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 대신에 이슬람을 선택했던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또 우리가 한번 또 생각해 볼 게 재밌는 게 발리, 우리가 이제 선교를 가는 발리라는 섬 있잖아요. 이 발리라는 섬도 식민 지배의 결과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 그 영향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왜냐? 이 발리라는 섬이 지금 이렇게 굉장히 인기가 많아진 이유 중에 하나가 1920년대에 이 서양 사람들이, 이 식민 지배를 하던 서양 사람들이 관광회사에서 마케팅을 열심히 했었대요. 뭐라고 했냐? 지상 마지막 낙원. 이 별명으로 발리섬을 굉장히 광고도 많이 하고 홍보도 많이 해서, 그래서 관광 사업으로 많은 사람들을 유치하고 실제로 많은 여행객들이 왔다 갔대요. 그 전통이 지금까지도 남아있어서 발리섬은 그 주위에 있는 다른 섬들보다 비교적 부유하고 관광으로 유명한 섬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민 지배가 끝난 지금에도 이 발리섬은 그렇게 자유롭지가 못해요. 왜냐? 경제권이 그 인도네시아 사람들에게 별로 없어요. 그 인도네시아 땅에, 그 인도네시아의 발리섬에는 화교가 한 10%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경제의 80%를 장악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게 발리가 인도네시아 땅이어도 실질적인 이득이나 이권은 다 어디에서 화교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식민 지배는 아직도 지속되는 셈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죠. 그러니까 자연 같은 거 전혀 생각도 안 하고 리조트 그냥 막 세우고 그런 일들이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면 굉장히 가슴 아프죠. 그렇게 많은 식민 지배를, 오랜 식민 지배를 통한 아픔이 있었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들을 보면, 그 역사를 보면 너무나 아프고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도 우리의 역사에서도 인도네시아의 역사에서도 너무나 많은 아픔이 있고 괴로움과 슬픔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역사를 보면, 성경의 역사를 바라보는 눈을 보면 이런 아픔 모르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아픔에 매몰되지 않아요. 그 어려움을 겪었다고 절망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봐요. 사실 하나님이 하신 일들도 있고 그 이후에 힘든 일이 다시 일어나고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그게 반복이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다시 도와주셨다가 다시 이스라엘 민족이 타락해서 다시 이제 벌을 받고 그러다가 다시 구원을 받고 이게 굉장히 반복이 되는데, 그런 모습에서 우리가 좌절하고 너무 힘들면 힘든 모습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역사를 어떻게 써요? 절망의 역사로 써요. 우리는 항상 이게 힘들었고 힘들었고 침략만 당하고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민족이었다. 이런 식으로 역사를 쓸 법도 한데 성경은 그렇게 안 쓰잖아요. 성경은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해 주셨다. 하나님 그때도 우리에게 역사를 하셨다.
근데 이거는 이스라엘 민족의 체험이에요. 그 사건 하나하나를 겪으면서 이집트에서 구원을 받았던 그런, 그래서 탈출했었던 그런 경험, 또 미디안 족속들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개입하셨던 그런 경험, 블레셋 상대로 다윗을 보내셔서 이겼었던 경험, 그런 체험들, 그런 사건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여서 역사를 만들고 다시 하나님께서 어쨌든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그 역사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강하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의 말씀에서는 어디서 나타나냐? 3절 말씀에서 너무나 명확하게 나타나요. 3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무엇을 행하셨다고요? 큰 일. 누가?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하찮은 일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하신다. 정말로 이 역사를 바꾸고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쁨을 주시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주신다고 그 강한 믿음이 여기 나타나 있고 실제로 겪고 체험했었던 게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고 성경의 역사예요. 그거 고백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에는 절망과 좌절에 빠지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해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고, 5절 말씀 우리가 다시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5절 말씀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6절 말씀을 보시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러니까 눈물과 울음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걸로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힘들고 좌절하고 너무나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우리가 다시 웃으면서 다시 한번 농사의 결과물을 거둘 수 있을 거다. 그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 우리도 겪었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옛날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우리가 일제의 강점을 당하면서 그 식민지배 너무나 힘들었고, 그 다음에 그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국토가 너무나 초토화되고 수십만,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삶을 잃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독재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자유를 빼앗기면서 살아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많은 경제적인 성장을 이뤄내고 민주화를 결국 이뤄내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뤄낸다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역사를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좌절과 절망에만 빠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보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거고, 그 손길을 믿고 앞으로의 그 불안한 미래에도 자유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일이 인도네시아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인도네시아 땅 2억 명이 넘는 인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잠재력이 있는 것이고, 그 수많은 민족들, 부족들을 하나의 국가로 묶어내고 있다는 것만으로 해도 굉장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더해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더해져서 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인도네시아를 들어서 쓰시기 시작하신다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을 우리 교회에서 우리 선교단이 갔을 때 그 복음의 씨앗을, 그 놀라운 일을 위한 씨앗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그 씨앗을 뿌리고 그 역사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비록 힘들더라도, 우리가 비록 지금은 눈물을 흘리고 울더라도 나중에는 우리가 기쁨으로 웃음으로 단을 거둘 수 있을 때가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역사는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좌절과 절망의 역사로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손길을 내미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역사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땅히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기도 하다는 것을 고백해야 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그래서 종국에는 우리나라도 인도네시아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그 손의 능력으로 역사가 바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선교로 나아가고 기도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